요즘 독일을 보고 있으면 특히 AFD라는 극우정당 이야기가 정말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AFD를 헌법재판소에 제소해 아예 정당 자체를 금지시킬 수 있느냐를 두고 여야가 치열하게 대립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런데 이런 와중에 독일 정치판을 뒤흔들고 있는 또 한 명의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프리드리히 메르츠입니다. 그는 현재 유럽에서 오랫동안 존경받던 메르켈에 반하는 정책들과 비전을 내놓으며 보수층들 사이에서 엄청난 지지를 받고 있는 상태이고 차기 총리 가능성이 매우 높은 상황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른바 반메르켈을 표방하는 프리드리히 메르츠가 어떤 인물인지, 그리고 그가 어떤 정책과 비전을 내놓고 있길래 독일 국민들의 지지를 받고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메르츠라는 인물을 간단히 소개해 보겠습니다. 메르츠는 현재 독일에서 가장 유력한 차기 총리 후보로 꼽힙니다. 여론조사를 보면 그의 소속 정당인 기민당이 약 30% 이상의 지지를 얻으며 1위를 달리고 있고 극우정당 AFD가 그 뒤를 바짝 추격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 메르츠가 메르켈과 같은 당 소속임에도 불구하고 반메르켈을 외치며 대중에게 어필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앙겔라 메르켈은 16년간 독일을 이끌면서 합리적 중도 이미지로 안정적인 정치를 펼쳤고 독일 안팎에서 존경받아왔던 인물입니다. 그런데 메르츠는 메르켈의 유산이 독일 보수 정당에 오히려 족쇄가 되고 있다고 말했고, 특히 2015년 난민 대규모 수용 등 메르켈 시절의 이민 정책을 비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메르츠는 메르켈의 중도적, 포용적 기조가 보수 정당의 정체성을 흐릿하게 만들었다라고 강력히 비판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예컨대 메르켈이 2015년에 우리는 해낼 수 있다라는 구호로 시리아 등지에서 온 난민을 대거 수용했었는데, 메르츠는 이를 뒤집어서 우리는 해낼 수 없다라고 말을 하며 이민과 난민 문제를 전면적으로 재검토하자는 태도를 보이면서 보수 성향 유권자들의 지지율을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독일 AFD 지지자들의 표심까지 흡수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렇다면 메르츠는 원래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메르츠는 변호사 출신의 정치인으로 젊었을 때부터 유럽의회 의원, 독일 연방의회 의원 등을 지내며 정치 경험을 쌓았습니다. 2002년경에는 기민당 내부에서도 꽤 주목받는 인물로 성장했지만 결국 당내 권력투쟁에서 당시 신흥주자였던 메르켈에게 밀려버렸죠. 이때부터 메르켈과의 개인적인 악연이 시작되었고, 메르츠는 메르켈이 자신을 견제하기 위해 정치권에서 밀어냈다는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그렇게 정치 일선에서 밀려난 뒤 오랜 기간 사업 및 투자 분야 등에서 큰 돈을 벌어 많은 재산을 축적했고, 이후 메르켈이 물러난 뒤 2022년에서야 기민당 대표직을 맡아 다시 정치 정면에 등장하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은 당내 기반을 다시 탄탄하게 다져 유력한 차기 총리 후보로 손꼽히고 있죠. 그렇다면 그가 내세우는 반메르켈 행보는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일까요? 단연화두는 이민과 난민 정책입니다. 메르츠는 독일이 더 이상 대규모 난민을 수용할 여력이 없다고 강조하면서 독일의 국경에서 불법 입국자를 원천 차단하고 복지제도의 남용 가능성을 차단하기 위해 불법 체류 난민들의 복지를 축소하겠다는 입장을 밝히고 있습니다. 과거처럼 관대한 난민 정책을 되풀이하지 않겠다라고 명확히 밝히고 있는 거죠. 가장 최근에는 바이에른주 아샤펜부르크에서 발생한 끔찍한 흉기 사건 이후 메르츠가 이민 규제를 대폭 강화하고 더 엄격히 추방해야 한다라는 주장을 내세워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EU 차원의 이민 규정이 작동하지 않는다고 비판하면서 독일의 국익에 따라 국경 통제를 상시화하겠다는 방침도 언급했죠. 이렇듯 메르켈 시절의 난민 환영 정책에 대한 강한 반작용이 메르츠의 핵심 모토 중 하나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물론 메르츠가 경제 분야에서 내놓은 메시지도 상당히 강경합니다. 그가 2008년에 펴낸 책 제목이 더 많은 자본주의를 감행하라인데 이걸 보면 전형적인 작은 정부와 시장주의를 선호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기업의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 법인세를 최대 25%까지 낮추고 에너지세, 전기세도 인하해서 산업체 비용 부담을 줄이겠다고 주장합니다. 그리고 복잡한 세제를 간소화해서 세금 신고 절차를 대폭 축소하겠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복지도 개혁합니다. 실업급여나 기초보장을 축소하고 자격 조건을 까다롭게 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일할 의사가 없는 사람들이나 일자리를 구하려 적극적으로 노력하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재정적 지원을 중단해야 한다는 입장을 내비치기도 했었죠. 환경과 기후 이슈 관련해서도 메르츠는 산업 경쟁력이 우선이라고 못 박고 있습니다. 석탄, 원전 같은 전통 에너지를 서둘러 없애기보다는 대체 에너지와 함께 병행하겠다고 강조합니다. 그래서 탈원전을 재검토하고 석탄이나 화석연료를 안정화하기 위해서 당분간은 계속 활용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죠. 메르켈이 이끌었던 시절과 에너지 정책이 확실히 다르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메르츠가 집권할 경우 독일의 외교 정책에도 변화가 생길 전망입니다. 미국과의 관계에서는 전통적인 친미 대서양주의를 강조합니다. 블랙록 재직 시절에도 미국과의 긴밀한 사업 네트워크를 형성했었죠. 유럽연합과의 재정정책 협력 부분에서는 공동부채 반대 입장을 뚜렷이 유지하고 있어서 프랑스나 이탈리아 등 재정통합을 원하는 국가들과 충돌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문제에서는 우크라이나의 승리를 원한다고 말하며 군사적 지원에도 적극적입니다. 현 총리인 올라프 숄츠보다 더 강경한 대러 입장을 취할 수 있다는 분석이 많습니다. 그리고 대중의존도를 낮춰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현재 독일이 중국에 경제적으로 과도하게 의존하는 상황이기에 안보 리스크로까지 번질 수 있으니 독일 혼자가 아니라 EU와 서방 국가들이 공동 대응할 필요가 있다는 입장입니다. 이렇듯 메르츠는 기본적으로는 미국과는 굳건한 관계를 유지하고 유럽 내부에서는 시장 경쟁력 보호를 위해 중국 자본을 견제하면서 독일 우선 노선을 걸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그는 거침없는 언행으로도 유명합니다. 이민자와 난민에 대한 부정적, 폄하적 표현과 반정치적 올바름 기조는 어떤 면에서는 AfD 지지층 일부를 흡수하려는 전략적 접근처럼 보인다는 견해가 많습니다. 그리고 사생활도 종종 논란이 됩니다. 특히 개인 전용기로 결혼식장에 가는 등 고액 자산가로서의 면모를 과시하는 장면이 여러 번 포착됐었죠. 이에 대해 기후위기에 둔감하다, 서민정서를 모른다는 비판이 큽니다. 연간 100만 유로 이상을 벌어들이면서 사설 비행기를 소유한 사람이 중산층을 대변한다고 주장하기엔 설득력이 떨어진다는 지적이 많은 편입니다. 지금까지 프리드리히 메르츠가 누구인지, 그리고 왜 이렇게 반메르켈 기조를 강하게 내세우고 있는지, 또 어떤 정책을 펼치려 하는지 살펴봤습니다. 이처럼 프리드리히 메르츠는 메르켈 이후 독일 보수 진영의 새 얼굴로 떠오르며 이전 정부와는 확연히 다른 기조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여론조사상 메르츠와 기민당은 확실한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만약 2월 말에 치러질 총선에서 그가 승리해 실제로 총리직에 오르게 된다면 독일은 메르켈 이후 가장 보수적인 노선을 시험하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독일은 과연 어떤 방향으로 움직이길 원할까요? 독일 정치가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지, 그리고 메르츠가 독일은 물론 유럽 전반에 어떤 영향력을 행사하게 될지 저도 계속 관심 있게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